아이고, 참, 아휴. 떼매고 가도 모르겠네. 아이고.
아버지 벌써 주무셔?
어, 오늘도 부항했댄다. 그것만 했다면 이렇게 정신없이 주무신다.
어, 부항? 그거 좋다 소리 들었어. 우리 아는 선배 엄마 신경통으로 팔을 못 쓰다가 부항으로 고쳤대.
그럼 우리도 다녀보자.
내가 할 시간 되나. 요리부터 배우고.
어, 참, 그 황 선생 전화번호 바뀌었댄다. 오키가 바뀐 전화번호 알아봐 준댔는데. 어, 오키다. 여보세요?
너의 두 눈에 잃어버린 나의 사랑을 보내 가슴 속에 간직한 기억
국수장국은 시험 시간이 삼십 분이거든요.
이제는 모두 지울 수 있겠지.
지단을 붙일 때는 두껍지 않게들 해주세요. 지단이 두꺼우면 모양도 안
너와 있으니 아파했던 모든 기억도 힘겨웠던 나의 지난 날이 사랑을 만나고 지나온 순간들 모두 운명이라 느끼면 웃을 수 있겠지.
샛별을 왜 안 데리고 왔어?
아랫집 따라서 전시관 갔어요.
어, 그래.
네.
밖에 엄청 춥지?
네.
어, 차 뭐 줄까?
주방 가서 제가 타 먹을게요.
그럴래?
네.
그래. 음, 예. 네가 타니까 훨씬 더 맛있다.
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, 아줌마.
왜?
시준이 있죠? 걔 엄마가 나타났어요.
아니, 언제?
어제요. 지금 우리 집 있잖아요.
어머, 얘 잘 됐다. 애 찾겠다고 온 거지? 자기가 키우겠다고.
다 털어먹고요. 옷이랑 완전 거지 행색이에요. 수중에 백칠십 원 있어요.
어머나, 어머나 세상에.
그러면서 애를 찾으니 내가 기가 막히죠.
아니, 내 노래?
키운다는 것도 아니고 보고 싶대요.
아니, 봐서 뭐 한다고?
무슨 대책이 있겠어요. 지 앞가림도 못하는 판에.
그래서 뭐라 그랬어?
문제 복잡해질까 봐 또 애나 한번 보고 긁어부스럼하면 어떡해요. 그래서 내가 어디 갖다 줬다 그랬더니 되레 나한테 원망이고 승질이에요.
어머, 아니 어디 그런 인간이 다 있니?
지금 내 옷 다 주워 입고 그러고 있어요.
아, 얘, 내 쫓아 왜 끼고 있니?
돈 얼마 쥐어주고 가라는데도 안 가요. 일하는 아줌마 대신 지가 일하고 있겠대요.
아우, 아주 혹이네.
하, 그래서 내 머리는 도저히 대책이 없고 답답해서 왔어요.
예, 애 보고 싶다는 건 핑계고 너한테 늘어붙을 심산 아니냐?
반반인 것 같아요.
예, 저기 샛별이 오빠들한테 어, 해결해달라고 알려 빨리.
오빠들 하면 큰 싸움 나요. 성질에도 가만히 있어요. 그런 문제는 또 얼마나 예민한데요.
아, 싸우든지 말든지. 예, 쫓아버릴지 어떻게 하니?
성질에 손찌검들에도 하고 경찰서 가게 될까 봐요. 한창 애들 쓰고 어려운 상황인데 안 좋은 일 벌어지면 어떡해요.
하긴 그렇구나. 어떻게 연구를 좀 해보자.
저 혹시 선미나 장미한테 얘기하지 마세요. 절대 샛별이 오빠들 귀에 들어가면 안 돼요.
그래.
여보세요?
거기 샛별내 아니에요?
맞아요. 누구세요?
아이, 저 아줌마인데요.
아, 예. 왜요?
사모님 안 계세요?
안 계세요. 저한테 얘기하세요.
예. 내일 제가 교육 있는 날이라 모레 가겠다고요.
안 오셔도 돼요.
네?
이제 안 오셔도 된다고요. 여기 일 내가 알아서 이제 할 거거든요.
그럼 새로 일하러 온 분이세요?
그런 게 아니고 생활 매니저요.
생활 매, 매니저요?
그렇게 알고 끊으세요. 바빠요.
무슨 요강 꽈리 부는 소리야?
저 원장님 안 계세요?
잠시 잠깐 나가셨는데 잠시만 기다리세요.
예.
선생님 내일 뭐 준비하죠?
아, 비빔밥 오이생채요. 왜요? 에스피형이?